안녕하세요 여러분, 서평 쓰는 남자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은 SOP에 관해서 제가 생각했던 것들, 깨달았던 것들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내 연구 질문이 무엇인지를 찾는 작업에 대한 세 가지 제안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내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야들을 나열해보고 그 분야들 사이의 연결고리를 찾아보십시오. 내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야들은 나를 박사 공부로 이끌어준 질문이 형성되는 얼개를 만들어주는 근간입니다. 내가 어떤 분야에 어떤 부분에 관심이 있는지를 차근차근 나열해보고 내가 왜 각각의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어떻게 그런 분야들의 관심을 가지게 되었는지를 이해하려고 해본다면 내 연구 질문이 무엇인지가 점차 명확하게 떠오르게 될 것입니다. 명심하셔야 될 것은 이런 과정은 절대 머릿속에서만 하려고 하시면 잘 되지 않고요. 실제로 연필로 써보거나 컴퓨터에 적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의 경우는 신학적 인간학이라고 하죠. Theological Anthropology와 신학적 미학, 이거는 Theological Aesthetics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철학적 해석학, Philosophical Hermeneutics라고 하죠. 그리고 영성 형성, Spiritual Formation, 이렇게 네 가지 분야가 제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야였고요. 이 네 가지 분야를 연결시켜 보려고 했더니 저의 연구 질문이 무엇인지가 예상보다 쉽게 떠올랐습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제가 SOP를 써냈는데 저의 서평 블로그 likeellul.com에 가시면 보실 수 있고요. 일단 그렇게 연구 질문을 잘 표현할 수 있게 되니까 현재 지원하는 프로그램이 요구하는 바에 제 연구 질문을 잘 맞춰서 쓸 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내가 영향을 받았던 수업들을 나열을 해보고 그 수업들이 나에게 준 지적 자극들 사이의 연결고리를 찾아보는 겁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은 선상에서 내가 들었던 수업들 또한 내 연구 질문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찾아나가는데 중요한 힌트를 줄 수 있습니다. 역시 이런 수업들을 나열해 나갈 때는 그냥 머리로만 하시면 안 되고요. 연필로 적어보거나 컴퓨터의 워드로 쳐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제가 드린 제안이 내가 관심을 가지는 주제들에 대한 나름의 되짚어보기와 연결시키기 작업이라고 한다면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조금 더 연대기적인 접근이고요. 그렇게 보셔도 무방합니다. 즉, 내가 들었던 수업들 중에서 내가 영향을 받았던 수업들을 연대기적으로 나열해 놓고 그 수업들이 나에게 준 중요한 지적 자극들을 떠올려 보면서 또 적어보면서 그러한 지적 자극들 사이의 연결고리를 한번 찾아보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 어떻게 현재의 내가 갖고 있는 연구 질문들이 나를 만들고 이제 미래의 나의 연구 방향을 만들어 나가는데 중요한 기여를 했다는 것을 어떻게 했는지를 찾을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게 두 번째고요. 세 번째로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제안은 계속해서 써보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눠보시라는 겁니다. SOP는 절대로 한 번에 완성되지 않습니다. 저의 경우만 해도 SOP를 쓰는데 장장 4개월 정도의 기간에 정말 한 15명에서 20명 정도 되는 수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연구 질문을 찾는 과정이나 SOP를 다듬어 나가는 과정 자체가 절대로 짧은 시간 안에 한 달 정도의 기간으로 끝낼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계속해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1번, 2번의 과정들을 거치면서 3번에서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것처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쓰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복적으로 쓰시다 보면 여러분의 생각이 좀 더 명확해지고 생각이 명확해지다 보면 표현이 좀 더 정확하게 잘 나오는 것을 여러분들이 발견하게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것들이 제가 이번에 드리고 싶은 세 가지 제안이었고요. 다시 한번 요약을 해보자면 첫 번째는 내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야들을 나열해보고 그 분야들 사이의 연결고리를 한번 찾으려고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가 영향을 받았던 수업들을 나열해보고 그 수업들 사이의 연결고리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반복적으로 쓰면서 계속해서 내 연구 질문과 관심사를 다듬어 나가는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서평 쓰는 남자였습니다.